네, 오늘은 유대인들의 설날입니다. 로시 하샤나라는 새해 명절입니다. 오늘 하루 휴무하는 교육과 직장들도 많았습니다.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정리했습니다.
아리랑 축제가 이번 주 목요일부터 가든그로브 한인타운 쇼핑몰에서 개최됩니다. 아리랑 축제재단은 이번 축제에 여가수 적우와 7인조 신인 보이그룹 플래티넘의 공연이 열리며 김종훈 한국 패션쇼와 K-팝 경연대회, 장수무대 가요제 등 다양한 행사들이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축제는 6일까지 계속됩니다. 2019 Korea Week 행사의 일환으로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한국문화원에서 한국의 종가 특별 사진전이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는 이동춘 사진작가가 선비정신과 예를 간직한 집 종가라는 주제로 안동 지역의 종가와 고택들의 모습을 담은 작품 30여 점이 선보여집니다. 내년 퀸즈 플러싱과 베이사이드에서 치러지는 연방 하원의원 선거에 한인 2세 여성이 출마했습니다. 경제개발정책 전문가인 샌드라 최 씨는 2020년 뉴욕주 연방하원 6선거구 민주당 예비선거 후보로 등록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최 후보는 5선에 도전하는 그레이스 맹 현 의원과 멜키아데스 사사리 후보 등과 예비선거에서 맞붙게 됐습니다. 에버릿시에서 내일부터 일회용 비닐봉지 사용이 금지됩니다. 에버릿시의회는 지난 2018년 12월 열린 회의에서 일회용 비닐봉지의 사용을 금지하는 내용의 조례안을 만장일치로 가결시켰으며 그동안 계몽기간을 거쳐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시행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는 토요일 발보아 파크에서 K-팝과 한국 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오르간 파빌리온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한국 전통무용과 국악연주, 4개의 태권도 시범단, 한류댄스, K-팝팀 등의 공연이 열리게 됩니다.